제가 랜덤 부스를 샀습니다. 근데요, 제가 확장팩 샀거든요. 비트쿠쿨칸을 왔습니다. 제가 저번부터 갖고 싶었는데요. 드디어 가졌습니다. 비트쿠쿨칸 7 언더 뭐 이름 뭐였지? 잠깐만요. 얘를 볼게요. 잠깐만. 헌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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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헌터. 자, 이래서요. 이 비트쿠쿨칸요. 이 락 두 번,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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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 풀렸네요. 락 보시면요. 락이 하나, 둘, 아이고, 둘. 뭐만 풀려도 이게 나옵니다. 트리거 어택. 이렇게 좀 나오죠? 이렇게 부리도 나오고요. 이렇게 부리도 나오고요. 꼬리도 나옵니다. 이렇게 비트쿠쿨칸인데요. 배틀을 안 보여드릴 겁니다. 왜냐면요, 제가요, 오늘은 좀 바쁜 일이 있어서요. 자, 비트쿠쿨칸. 모든 사람들이 이렇게 보여주신다는데, 이걸 보고 뽑으면 되겠습니다. 이걸 참고하세요. 뽑을 사람들은요. 여기 있습니다. 확장팩을 샀기 때문에 저는 어떻게 뽑는지 모릅니다. 이렇게, 이렇게 3018입니다. 자, 그러면 제가 이거 레어입니다. 레어. 비트쿠쿨칸. 전 이것도 갖고 싶은데 그냥 이건 필요 없고요. 레어 언더. 자, 그러면 거치죠, 거치. <clears throat> 자, 그럼 확장팩 샀습니다. 이렇게. 자, 그럼 인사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좀 오늘 영상은 좀 짧을 거예요. 그럼 이제 인사도 마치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꼭꼭 눌러주세요. 안녕히 계세요. 안녕.